자, 안녕하십니까? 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아침에 새벽에 일찍 어, 여섯 시 반쯤 일어나 가지고 어, 간단하게 이제 국수를 한 그릇 먹고 어, 차산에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지금 내려왔는데 어, 한낮에는 너무 덥고 어, 한마디로 정신이 없을 정도로 제가 지금 이 낫이 살짝 익어 가지고 조금 벌건데 어, 선크림을 많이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이쪽 그 자외선이 워낙 강해서 예, 조금은 이제 얼굴도 따끔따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제가 조금 남아서 음, 여러분들한테 고수차는 어떤 거고 차무는 어떤 거고 타이디차는 어떤 거고, 즉 어, 반교목, 교목, 예, 타이디, 이것을 제가 차나무를 직접 어, 그런 종이 여러 군데 모여 있는 데가 잘 없어요. 바차는 바차만 있고 어, 고수차는 고, 어, 고수차만 있고 이래서 어, 굉장히 이제 어려운데 제가 그 여기 있는 우리 그 지인들이 소개를 받아서 한 곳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산재되어 있는 곳이 있다 해서 일부러 아침 일찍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에 불편하더라도, 왜냐하면 여기는 통신도 잘 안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길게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편집하는 것도 어렵고, 어, 그래서 가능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올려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 뭐 만족하지 못하더라도 좀 이해를 하시고 어, 차생활 하시고 또 차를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또 며칠 더 있을 거니까 중간중간 차산에 가면은 도움될 만한 그런 얘기거리가 있으면은 또 잠깐 잠깐 촬영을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 목적은 어, 타이디와 어, 반교목, 교목, 그러니까 차무와 고수차, 그리고 바차의 어떤 차나무가 어떻게 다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혼동할 수 있는 차나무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간단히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어, 조금 불편하고 어, 보기가 좀 어색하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 주시고 어, 봐주셨으면 이제 좋겠다는 말씀 어, 드립니다. 어, 그리고 내일은 이제 고수차 수림에 가는데, 내일 이제 본격적으로 어, 찻잎을 채취를 합니다. 지금 이제 고수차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아직까지도 조금 조금 이제 자라는데 아마 며칠 더 자라야 아마 채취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그 차산마다 좀 다른데, 환경이 다른데, 어, 다른 환경에서는 이미 자라서 조금씩 나오기도 하고, 어, 근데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직은 며칠 더 있어야, 어, 찻잎이 본격적으로, 어, 좀 나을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이달 말 넘어서고 사월 한 초, 사월 삼일이나 오일쯤 돼야 이제 본격적으로, 어, 찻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요번에 우리가 공동 구매한 찻잎도, 어, 내일 제가 직접 가서 이제 상황이 어떤지 보고 또 지켜서서 찻잎 수매하고 찻잎 따고 재다하는 과정까지 제가 다 지켜보고, 어, 그렇게 찻잎을, 어, 제가 수거해서, 어, 공장에 내려가서, 어, 병으로 이제, 아, 찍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자, 어, 우리가 보이차를 하면서 많은 그 보이차에 대한 의구심과 또 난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어, 요번에 제가 차산에 왔을 때, 어, 간간히, 예, 올려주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정말 보이차의 실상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가셔서 보이차 생활하는데, 아, 진정으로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어, 다음 영상을, 어, 잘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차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곳 시골의 아침 풍경입니다. 어, 여기서는 아침을 해먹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이렇게 아침에 차로 한 십 분쯤 어, 내려오면은 이렇게 국수 파는 집이 있습니다. 예, 소고기 국물에 말아주는 국수, 어, 맛있습니다. 예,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때우고 있습니다.